혹시 얼굴에 주름이 늘어나서 그리고 피부가 처지고 노화가 돼서 고민인 적 있으신가요? 어, 단순히 필러처럼 채워줘, 채워주는 치료가 아니라 내 살, 내 피부가 다시 재생되는 그런 재생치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베러댄 티비 박형욱 원장입니다. 혹시 얼굴에 주름이 늘어나서 그리고 피부가 처지고 노화가 돼서 고민인 적 있으신가요? 어, 오늘은 그 주름의 원인과 그리고 주름의 관리 방법, 그 아주 적극적인 주름의 치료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 피부는 콜라겐, 엘라스틴, 에이치에이 성분 등 여러 좋은 성분들이 빠지게 되죠. 어, 결과적으로 피부의 두께가 많이 감소하게 되면서 피부가 약해지게 되고요. 또 지금도 제가 막 움직이잖아요. 그래서 움직임에 의해서 계속 피부가 계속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 부분이 좀 더 어, 노화가 진행이 되어서 주름이 생기게 되죠. 또 그리고 뭐 직업이나 그리고 평소에 자기가 즐긴 취미생활, 이런 기타 환경도 아주 중요하죠. 이전에 유명한 사진이 있었죠. 그 미국의 트럭 드라이버였죠. 어, 그분 항상 왼쪽 얼굴이 창 쪽으로 이제 노출되다 보니 얼굴을 봤을 때 오른쪽은 그래도 나이가 많이 들어 보이지 않는데 왼쪽 같은 경우는 최소 십 년 이상 더 나이가 들어 보이더라고요. 어, 그런 걸 봤을 때 우리 자외선이 얼마나 주름에 좋지 않은가를 알 수 있고요. 어, 또 하나, 어, 직업적으로 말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시죠. 학교나 이런 곳에 강의를 하시는 분들이거나 아니면 텔레마케터들, 이런 분들은 어, 특히 입가 주위의 주름이 정말 심하세요. 어, 첫 번째는 자외선 차단이죠. 어, 자외선은 우리 피부에 최고의 적 중에 하나죠. 그래서 자외선 차단제를 잘 바르는 것이 일 번이고요. 어, 그리고 어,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항산화 작용이 있는 비타민씨 아니면 retinoic acid와 같은 제품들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병원에서 할 수 있는 것은 우리 주름은 많이 움직이는 곳에 생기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마나 미간, 눈가, 그리고 이제 콧잔등 이런 부위에 어, 보톡스 시술을 해서 움직임을 좀 제한을 할 수가 있어요. 어, 하지만 입가 같은 경우는 이제 다른 부위와 달리 보톡스 시술을 하기가 어려워요. 움직임 제한을 주었을 때 좀 어색한 얼굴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위 같은 경우는 보톡스 외에 뭐 스킨 부스터나 아니면 콜라겐 부스터와 같은 치료제를 사용해서 적극적으로 피부를 건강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어, 스컬트라 같은 경우는 미국 에프디에이의 허가를 받은 정말 안전하고 오래 사용되어진 약입니다. 어, 주 성분은 polylactic acid라는 성분인데, 어, 이 성분은 인체 내에 주입하게 되면 섬유아세포라는 세포를 자극하게 되어서 진피와 연부 조직의 구조물을 지탱하는 성분인 콜라겐 그리고 엘라스틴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이렇게 재생산된 콜라겐들은 보통 십팔 개월 이상 유지된다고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어, 단순히 필러처럼 채워줘, 채워주는 치료가 아니라 스컬트라는 치료는 내 살, 내 피부가 다시 재생되는 그런 재생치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런 콜라겐 부스터의 단점이 있습니다. 어, 즉각적인 효과가 없어요. 어, 필러든 보톡스든 아니면 다른 치료를 받았을 때, 어, 하루 이틀만 지나도 좋아지는 것이 보이죠. 하지만 이런 콜라겐 부스터는, 어, 뭐라고 할까요? 헬스장에서 열심히 운동하는 것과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시술 후 처음에는 좋아진 것을 거의 인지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한 달, 두 달, 석 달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점점점 효과가 나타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특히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스컬트라 피엘엘에이 입자는 인체 내에서 약 이 년 정도 존재합니다. 그 이 년의 시간 동안 지속적으로 피부를 운동시켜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이해하기가 쉬우실 것 같습니다. 아주 오래전에는 뭐 앞광대나 팔자 부위 이렇게 국한된 부위에 치료를 많이 시행했습니다. 어, 하지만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여기만 피부가 노화가 되는 게 아니죠. 뭐 이마, 뭐 관자 부위, 뭐 볼 부위, 입가 주위, 입 주위, 목도 그렇고요. 그리고 손도 그렇죠. 그래서 스컬트라는 어떤 한정적으로 사용한 것이 아니라 피부 노화가 느껴지는, 피부가 얇아지고 탄력을 잃고 처지는, 그리고 꺼지는 어떤 부위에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어, 스컬트라 검색하면 마사지란 이야기가 많이 나와요. 네, 스컬트라 하면 마사지가 필수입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사실 마사지 중요하죠. 어, 그런데 더 중요한 거는 이 입자들, 그 피엘엘에이라는 이 입자들을 아주 골고루 처음부터 주입을 잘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어, 그냥 뭐 큰 자극 없이 편안하게 계시는 것을 <laughs> 추천드립니다. 어, 그리고 아무래도 주사 시술이다 보니 시술 후 길게는 이, 삼 일 정도 심한 음주나 흡연, 그리고 뭐 사우나 같은, 그리고 또는 격렬한 운동은 피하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어, 짧은 시간이지만 피부, 주름, 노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어, 제가 제일 중요시하는 것은 자외선 차단과 평소 생활 습관을 잘 가지는 것이겠죠. 어, 하지만 이미 피부가 노화가 많이 진행되었거나 어, 처음부터 애초에 피부가 약하신 분들께서는 근처 병원을 방문하셔서 여러 가지 좋은 방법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방법들에 대해서 서로 의논을 하고 좋은 진료를 받으시기를 권해드립니다.